동전을 넣고 손잡이를 철컥철컥 돌리면 장난감이 들어있는 캡슐이 퐁하고 나오는 뽑기 기계가 있다. 이런 소형 캡슐 자판기를 캡슐토이, 일본어로는 가샤퐁, 가차퐁, 가차가차 등으로 부른다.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에서 들어온 캡슐토이는 천구백칠십 년대 일본 전국으로 퍼졌다. 이천십칠 년에는 성인 여성들만의 캡슐토이 전문점인 가차가차의 숲이 일 호점을 냈다. 현재도 전문 판매점이 속속 문을 열고 있다. 캡슐토이는 칠백이십억 엔 규모의 거대 산업으로 지난 십 년간 시장 규모가 두 배 이상 성장했다. 캡슐토이로 유명한 곳은 이케부쿠로의 선샤인 시티지만 진짜 성지는 아키하바라의 가차퐁 회관이다. 백 엔짜리 상품이 주류였던 이천이 년에 개업한 곳으로 캡슐토이 전문점의 선구자이자 일본 서브컬처의 발신지다. 일본의 캡슐토이 시장이 급성장한 이유는 일본인의 민족성과 관련이 있다. 일본인은 원래 작고 귀여운 것을 좋아하며 수집하는 습성이 있다. 요즘도 수입이 많건 적건 피규어나 미니어처 캐릭터 상품을 모으는 일본인이 많다. 삼십여 년간 캡슐토이 비즈니스에 종사하고 가차가차의 경제학이라는 책을 펴낸 일본 가차가차 협회 대표이사 오노 가스히코 씨는 이렇게 말한다.
가차가차는 일본인이 좋아하는 요소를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캡슐토이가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까지 좋아하는 문화 아이템으로 정착한 이유를 잘 설명해준다. 어른이 즐기는 캡슐토이에는 어떤 매력이 있을까? 해피넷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발표한 캡슐토이 성인 수요 실태조사에 따르면 캡슐토이의 매력으로 좋은 품질을 꼽는 사람이 가장 많았다. 고작 이삼백 엔짜리라고 하기엔 품질과 정교함이 상상을 초월한다. 일본의 장인 정신, 모노즈쿠리 능력이 발현된 결과라며 일부러 캡슐토이 전문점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들도 많다. 오미쿠지와 비슷한 프티 도박성도 캡슐토이가 어른의 마음을 끄는 이유다. 오미쿠지는 일본 신토 문화의 하나로 신사나 절에서 운세가 적힌 종이를 뽑아 길흉을 점치는 일종의 제비다. 길운이 나오면 마음껏 기뻐하고 대흉이 나오면 오미쿠지 종이를 신사나 절에 묶어두어 액땜을 한다. 일본인의 디엔에이에 새겨진 오미쿠지 심성이 뭐가 나올지 모르는 캡슐토이를 일상 속 작은 도박처럼 자주 찾게 만든다. 캡슐토이의 가장 큰 매력은 체험 소비라는 점에 있다. 캡슐토이 기계를 돌리는 물리적 재미가 자못 쏠쏠하다. 만지고 돌리고 소리를 듣고 눈으로 내용물을 확인하는 작업에는 아날로그적인 쾌감이 있다. 캡슐 안에 들어있는 장난감 자체보다 설렘과 기대로 손잡이를 돌릴 때 느끼는 두근거림과 짜릿함을 직접 체험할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다. 많고 많은 오락과 게임 속에서 캡슐토이가 독립적인 지위를 확보하며 급성장하는 이유다. 예전에는 캡슐토이를 모으는 재미에 그쳤다면 요즘은 독특한 상품, 희귀한 아이템을 얻었을 때 곧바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유하는 재미가 크다. 그런 점에서 캡슐토이는 에스엔에스와 궁합이 잘 맞는다. 이삼백 엔이라는 저렴한 가격, 매달 사백 개에 달하는 신상품 라인업은 에스엔에스 소재로 안성맞춤이다.
인형 하나를 건질 때까지 쏟아붓는 비용이 만만치 않은 인형 뽑기 게임에 비하면 캡슐토이는 이른바 꽝이 없다. 뭔가 하나를 확실하게 건질 수 있다는 안도감도 매력 포인트 중 하나다. 캡슐토이는 삼 개월 전 주문, 반품 불가 시스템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제조업체는 사전에 주문받은 수량만큼만 생산하고 선풍적인 인기를 끌지 않는 한 재생산하지 않는다. 판매점에서도 같은 상품을 다시 들여오는 일은 거의 없다. 그래서 한번 품절이 되면 그 캡슐토이는 영영 다시 만날 수 없다. 이런 희소성도 어른들을 캡슐토이 팬으로 만드는 또 하나의 매력이다. 생각해보면 캡슐토이도 결국은 뽑기다. 스스로 상품을 고르지만 캡슐에 뭐가 들어있을지는 전적으로 운에 달렸다. 그래서인지 이천이십 년 전후로 일본 젊은이들 사이에서 부모 가차라는 말이 유행했다. 우리나라에 금수저, 흙수저 등의 수저계급론이 있다면 일본에는 캡슐토이로 부모의 재력을 표현하는 캡슐토이 계급론이 있는 셈이다. 젊은이들의 자조 섞인 아픔이 전해져 마음이 아프다. 하지만 명심해야 할 것이 있다. 실제적 절망감의 대부분은 에스엔에스에서 온다. 영혼까지 망치는 깊은 절망은 부모의 경제력이 아니라 에스엔에스 때문일 가능성이 크다. 우리의 선배들은 고전 속에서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방법을 배웠다. 에스엔에스가 아니라 고전을 가까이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다.